이번 주 주제가 라면 아니야. 라면 좀 끓여야 되는데 이 국물이 있으니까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뭘까? 무슨 라면일까?
이번엔 어디로 가볼까?
자신만만.
어디로?
중국 한번 가보시죠.
중국을 간다고?
여러분을 중국으로 초대합니다.
뭐가 나올까요? 궁금합니다.
이것도 아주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육수를 또 이용해 볼게요. 세 숟갈, 세 국자. 뭐 별거 들어갈 거 없어요. 우리 중국 간다고 그랬잖아요. 시중에서 파는 마라 소스.
아, 마라 마라.
이거 없으시면 뭐 라조장 쓰셔도 돼요.
오.
한 스푼? 한 스푼 넣었어요, 마라 소스. 고기 육수까지 집어넣었으니까 마라탕이 완성된 거예요.
오.
마라갈비탕. 간을 한번 볼게. 간만 맞으면.
어우, 맛있겠는데요?
오, 맛있나 봐.
자샤!
나온다.
자샤!
일상이 개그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이상하게 잘하는 꽁트 쪽으로 이게 모든 걸 돌리네.
조금만 진지해지는 걸 못 견디시는 것 같아요.
예, 못 견뎌.
예.
꽁트로 넘어가요. 여러분을 중국으로 초대합니다. 이게 마라 소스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이 후추보다 뒤에서 확 한 이 매운맛이 참 좋아요. 와, 난 뭐 어떻게 하면 좋아. 이제 그냥 면만 투하하면 돼요. 면 넣고 여기 스프 있잖아요. 여기 버섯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스프는 꼭 넣고.
간단한데 되게 맛있겠다.
자, 여기에서 빼놓을 게 아니라,
뭐 하시려고요?
자, 이제 안 가르쳐 줄 거야. 뭘 할지. 갑자기 생각났어요. 뭐가 제일 잘 어울릴까 생각하는데
대파?
이연복 셰프님은 아실 것 같아. 뭐 하는지. 자, 알맹이 겉에만 딱 뺐어요. 이 정도면 좀 충분하겠지.
파채처럼 하는 건가요?
된 것 같아. 오우, 됐어.
기름 내려고요?
오! 아,
파기름?
이게 수분을 좀 날려야 돼. 파를 튀겨 올릴 것 같은데? 노릇노릇하게만 수분 날아갈 정도만 잘 뒤집어주고.
뭐 하시는 거지, 진짜?
파튀김?
아, 대파튀김!
네.
대파튀김!
와, 신박하다, 진짜.
아, 맛있겠다, 이거.
어떤 집에 갔는데 이렇게 대파를 튀김을 해가지고 올려주더라고요.
살짝 올려서.
네. 어우, 파향이.
괜찮다.
근데 요게 느끼하지가 않아요.
그래요.
오! 자, 라면 완성됐어요.
여기다가 거기를 올린다고?
그렇지, 그렇지.
이 궁합이 진짜 최고다.
그렇지. 그죠? 간단하게. 뭐든지 흉내낼 수 있을 때 간단하게.
어머, 어머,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대파를 튀겨가지고.
아, 올려주는구나.
네, 싹 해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
야, 아주 괜찮다.
오, 맛있겠다.
반찬 필요 없겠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싸 먹어야 돼요.
오, 맛있겠다.
와. 이렇게 싸 먹어야 돼요.
오, 이거 괜찮다.
아, 완성이 됐는데 이거 뭐 간단하게 아까 갈비탕 국물에다가 뭐 훠궈 소스 한 스푼만 집어넣은 거예요.
저 선생님 혼자 지금 한 4끼째 드시는 것 같은데.
네. 계속 먹고 있었어요.
와, 요리 양이 어마어마하네요.
이 마라향.
야, 괄라 괄라.
얘기해줘봐요. 어떤 맛인지.
어물어물 씹다 보면 땀맛 빵빵 터져야.
아,
이 파하고 이 마라하고 너무 조화로운데요. 파향이 확 들어오면서 이 마라 소스 화한 맛. 그리고 아까 이 갈비탕의 육수. 아니 진한 국물. 완전 진한 국물. 파는 정말 신의 한 수였어.
야, 나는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색다르다. 반찬 필요 없이.
아, 배불러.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내놔야 되겠는데?
와, 다 먹었어.
어우, 다 드셨네.
아니, 갈비탕 하나로 몇 가지 요리를 만든 거나.
LA 갈비로 만들어낸 요리만 어마어마합니다. 자, 갈비구이, 갈비찜, 갈비탕, 볶음밥, 쌀국수, 거기에 대파 라면까지 6가지를 만들어냅니다.
와, 여섯 가지.
아우. 대파라면, 와.